말씀 중에 예외로 유방암에 대해서 언급을 또 해주셨는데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여성분들 은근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호르몬약 복용 후에 유방암 위험성이 과대 인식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호르몬약을 5년에서 7년 이상 복용했을 시에만 1년 기준 1,000명당 0.8명꼴로 증가되는 걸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소수군요.
네.
예, 예.
그래서 너무 겁내지 마시고 유방암 등을 주기적으로 검사 받으시면서 호르몬약을 처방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주의할 사항들이 많을 것 같아요. 호르몬 약을 복용 시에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십시오 하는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약 복용 중에 두통 등이 생겨서 지속되거나 심하시다면은 또는 가슴 통증이나 이유 없이 숨쉬기가 힘드시다면은, 그리고 다리가 부으면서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프시다든지 그러한 증상이 있으시다면은 호르몬약 중단 후 반드시 병원 진찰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작용은 드문 편입니다.